자, 이번 사강은요, 어, 우리 라시 차트에 있는 일곱 행성들과 그리고 우리 몸 안에 신체 내에 있는 주요 일곱 차크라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의 출생 차트 horoscope, 그 horoscope란 말은 그 호라라는 그 시간이라는 그런 단어랑 그리고 scope, 이렇게 보는 사람이라 하는 그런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그릭 단어인데요. 어, 그러니까 호로, 우리가 horoscope라 할 때는 시간을 보는 사람이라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 우리의 출생 차트를 의미하는 그런 astrology 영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horoscope란 무엇인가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미 앞에 있는 비디오를 제가 몇 개를 통해서 팔 번부터 십 번까지 어, 그 비디오를 통해서 이미 충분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그게 가셔가지고, 어, 다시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horoscope 출생 차트는 우리의 출생 당시에 포착한 하늘의 사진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그 출생 차트를 의미하는 astrology 영어가 horoscope입니다. 그래서 이 horoscope는 macrocosm, microcosm이라는 그 법칙 아래, 그러니까 대우주와 소우주는 서로 상응, 상응한다는 그런 법칙 아래서 서로를 반영한다는 그런 법칙 아래서 이러한 출생 차트, 하늘의 사진, horoscope에 어, 분포되어 있는 행성들이나 그 스타들을 포착한 horoscope는 어, 그 horoscope를 통해서 우리들 신체 내부에 있는 일곱 행성들, 즉 일곱 차크라들과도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몸에는, 우리 신체 내부에는 무수한 에너지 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고서에 따르면 우리 몸의 차크라들, 에너지 센터들이 약, 어, 온몸에 흩어져 있는데 약 칠만 이천 개 정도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주요 차크라 일곱 차크라가 있는데 우리의 척추를 중심으로 해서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요한 일곱 행, 어, 차크라들은 하늘에 떠 있는 우리 주요 일곱 행성들과도 서로 밀접하게 어, 상, 어, 연관돼 있어 서로 에너지, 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서로 밀접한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곱 차크라들을 각 행성들이 다스리고 있는데 그 zodiac 순서대로 어, 그 차크라들을 다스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 우리 태양에서 가장 멀리 있는 행성, 일곱 번째 행성이 토성이죠. 그, 그 토성은 우리의 센터에서 가장 멀리 있는 그 첫 번째 차크라, 뿌리라, 그, 그 물라 차크라라고 하는데 그 물라 차크라를 다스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크라는 우리 성기 부분에 있는데 그것은 토성 다음으로 목성이 있죠. 그 목성이, 어, 목성이 두 번째 차크라, 어, 스와디스타나, 어, 차크라를 다스립니다. 그리고, 어, 우리 단, 흔히들 단전 포인트라 그러죠. 그렇게 세 번째 차크라, 우리 배꼽 주변에 있는 그 세 번째 차크라는 그 화성이 다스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차크라는 우리 가슴 부분에 있는데 그것은, 어, 금성이 다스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 근처에 있는, 음, 다섯 번째 차크라는 수성이 다스립니다. 그리고 우리 제삼의 눈으로 알려져 있는, 음, 여섯 번째 차크라는 태양과 달이 같이 다스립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차크라는 우리 몸, 머리 위에 있는데 그 일곱 번째 차크라에 상응하는, 어, 행성은 없습니다. 대신에 이 일곱 차크라들이 활발하게, 어, 조화와 균형을 이루고 있고 그리고 활발하게 작용하고 있을 때, 그래서 쿤달리니 파워가 깨어날 때, 그래서, 어, 일곱 개의 차크라들이 모두 균형과 조화를 이루면서 깨어나게 되는 쿤달리니 파워가 활성화될 때 얻게 되는 깨달음, 그리고 마치 그러니까 수천 개의 연꽃 꽃잎이 활짝 피는 것으로, 어, 묘사되고 있죠. 그럴 때 얻게 되는 영적 파워와 자유, 이 신적인 경지가 바로 이 일곱 번째 차크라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차크라는 물라 차크라, 토성이 다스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차크라는 스와디스타나 금성이 다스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 차크라는 그 에너지 센터 화성이 다스리고요. 네 번째 차크라 가슴, 하트와 상응하는 그 포인트는 금성이 다스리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우리 목에 있는 차크라, 이렇게 표현력과, 어, 이렇게 소통과 관련된 다섯 번째 차크라는 수성이 다스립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어, 어, 그러니까 여섯 번째 차크라는 목, 태양과 달이 같이 다스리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차크라는 모든 차크라들이 활발하게, 어, 작용하고 있을 때, 조화와 균형을 이뤘을 때 일어나게 되는 그 쿤달리니 파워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출생 차트, 라시 차트를 통해서 그 차트 주인이 어떤 행성이나 차크라에 가장 집중되어 있고 가장 발달되어 있고 혹은 가장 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의식적인 노력과 그리고 지식, remedy 등을 통해서 우리 라시 차트가 내재하고 있는 그런 장단점을 어, 파악하고 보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몸에 있는 에너지 센터, 그 일곱 차크라들과 하늘에 현재 운행하고 있는 그 행성들의 에너지는 항상 서로 소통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sidereal 시스템을 사용하게 되면은 정확한 차크라 상태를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sidereal 차트는 지금 현재 하늘에 떠도는 그 행성들의 천문학적 위치와는 다르게 산출을 하기 때문에 우리들 내면에 있는 차크라들과 하늘에 있는 차크라들을 차크라들이 하늘에 있는 행성들의 차크라 에너지들을 어, 맞추어서 그 에너지를 실질적으로 느끼거나 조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sidereal 시스템을 사용하게 되면은 transit이, transit도 잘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오류에 대해서는 sidereal 시스템이 가진 오류에 대해서는 제가 비디오 사십 번을 통해서 어, 라히리, 라히리 아야남샤의 오류에 통해서 그 비디오를 통해서 이미 설명하였으니까 그걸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지금 어느 시스템이나 어느 시스템이 오리지널이냐 아니냐, 맞느냐 안 맞느냐 하는 논쟁은 지금 일부 베딕 점성학자들 사이에서 아주 어, 뜨겁게 논쟁이 계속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논쟁에 있어서 중요한 점은 어떤 시스템이 더 정확한가 하는 그런 객관성보다는요, 사람들이 어떤 시스템이 내게 더 익숙하고 편안한가 하는 그런 주관성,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 생각에 내가 가진 주관적 의견에 더 동조하느냐 하는 그런 집단의식이 이러한 논쟁에 있어서 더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의 본성은 익숙한 것에 집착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것이나 변화를 거부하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조티시 베딕 점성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천 년 전에 고대 인도에서 유래된 그런 어, 점성학을 베다 시대 때 기술한 그런 내용들을 어, 지금 현대 이십일 세기 어, 인터넷 시대에 그리고 라이프스타일이나 모든 것이 전혀 다르죠. 그런데 그 고대 인도 베다 시대 때 기술의 내용들을 어떤 문화적, 기술적 여과도 없이, 어, 그대로 오늘날 그대로 문자 그대로, 음, 받아들이려고 한다는 것은요, 마치 중세시대 때 이렇게 교회의 가르침들과 그런 파워 역량들을, 그때는 교회 파워가 아주 막강해서 모든 것을 컨트롤, 사람들 그 라이프스타일 모든 것들을 컨트롤하고 있었죠. 그때 그 파워를, 그 경세, 중세교회 시대의 그 영향들을 지금 현 시대의 천주교나 기독교 그 크리스천들 그 교회 시스템에 그대로 적용하려고 하는 그런 것과 같은 그런 모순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우리 몸에 있는 일곱 차크라의 균형이, 어, 발달이, 어, 덜 됐거나 그 조화나 균형이 부족한 사람일수록요. 특히 태양이나, 어, 목성의 차크라가 약한 사람일수록 자기 내면에 있는 그 내적인 신념이나 그 확신감이 부족해서 그 대중들의 인기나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따르는 그런 하는 말들, 믿음을 따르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내면에 있는 일곱 차크라들을 골고루, 어, 발달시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 첫 번째로 태양의 차크라, 여섯 번째 차크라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음, 태양의 차크라가 발달된 사람은요, 자신이 옳다고 믿는 그런 소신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내면에 있는 태양의 차크라, 우리 영혼의 파워를 개발해야 됩니다. 그 자기, 자기의, 어, 자기의 소신에 가-, 가지고 옳다고 믿는 그런 소신이나 진리에 대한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으려면은요. 그래서, 어, 이러한 태양의 자기 소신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자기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태양이 약한, 태양의 파워가, 태양의 차크라가 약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일수록 매사에 자신감이 부족해서, 어, 다른 사람들의, 어, 인정을 받는 거, 그리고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외부적인 권위에 이렇게 잘 굴복, 굴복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달의 차크라가, 어, 달의 차크라, 자기 회의나 이렇게 집단 의식에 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으려면은요, 우리 내면에 있는 달의 차크라 감정적인 안정성을 길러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포함한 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을 이해하고 감싸고 보호할 수 있는 달의 힘이 강한 사람일수록 어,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많은 사람들이 많이 따라요. 그리고 인기가 많고 그리고 매력적이고 이렇게 쉽게 어, 사랑을 받는 그런 인형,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태양과 달의 차크라가 어, 먼저 이렇게 개발이 돼야지만이 자기의 소신이나 자기의 그 소신을 따를 수 있는 그런 감정적인 안정성도 같이 이, 이렇게 어, 보, 어, 충분히 이렇게 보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세 번째 차크라 화성이 다스리는 어, 화성이 다스리는 그 세 번째 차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성은 주의력이나 집중력을 어, 상징하는데요. 그렇게 주의력, 우리가 주의력이나 집중력을 잃지 않고 이렇게 자기가 옳다고 믿는 바를 확고하게 지키고 방어하고 그렇게 정의를 어, 실현하고자 하는, 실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그런 파워가 있기 위해서는 우리 내면에 있는 화성의 차크라 그 에너지를 키워야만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 인터넷 시대에서 온갖 정보와, 어, 온갖 정보와 인포메이션들이 시시각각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정보의 홍수 시대에서 분별력 있게 분별력을 가지고, 어, 나에게 유용하고 유익하고 이렇게 정확한 정보를 추론하고 확보할 수 있게 위해서는 내가 좋아하느냐 아니냐 하는 그런 다른 사람이 그렇다고 하더라 아니다 하는 식으로 그걸 따라가는 집단의식에 따라가는 그런 감정적인 주관적인 자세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수성은 객관성이 객관적인 정보 그 분별력이 굉장히 수성에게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성의 객관적인 능력, 수성의 차크라를, 차크라의 그 에너지 파워를 키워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 어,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는 오늘날 이십일 세기 우리들에게 필요한, 무엇보다도 필요한 그렇게 치밀하게, 어, 필요한 정보들을 추론하고 디테일을 수집하고 연구하고 조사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키우고요. 그래서 콩은 콩이고 팥은 팥이다 이런 식으로 객관적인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바르게 소통하고 표현할 수 있으려면은 건강한 수성의 차크라, 우리 이렇게 다섯 번째 있는 그 에너지 센터, 그 수성의 차크라가 특히 베딕 점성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필수적인 그런 차크라 에너지 파워입니다. 그래서 수성의 차크라가, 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음, 우리가 어, 전체적인 어, 윤곽, 그러니까 전체적인 윤곽 보다 확장되고 넓은 의식과 긴 안목으로서 어, 진리와 가르침을 어, 직관적으로 파악하고 또 이렇게 관통할 수 있게 위해서는요. 어, 그래서 물질적인 풍요로움뿐만 아니라 영적인 풍요로움을 즐기고, 그리고 자신의 삶과 세상에 대한 그런 어, 덕과 선을 기르기 위해서는 어, 목성의 축복, 목성의 어, 차크라가 활발해야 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목성은 우리에게 진리를 주고 직관적인 파워를 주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어, 하늘의 축복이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올 수 있게 그렇게 덕과 선을 키워주는데, 자, 그에 비해서 금성은 우리의 어, 네 번째 차크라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편안한 것, 그렇게 좋은 것, 이렇게 즐기고 싶은 그런 인간의 욕구를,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길성입니다. 목성도 길성이고 어, 금성도 길성인데, 그 특히 길성, 그, 그, 그 목, 어, 금성은 우리 인간 세상 삶을 살아가는데 편안하고 싶고 사랑과 우정을 나누고 싶고, 그리고 우리 나 혼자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행복하고 부유하고 원하는 바를 같이 공유할 수 있게 위해서는 어, 금성이 다스리는 네 번째 차크라가 오픈돼야 되고요. 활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인격과 품격이 넘치는 그게 목성의 힘, 금성의 차크라를 같이 일깨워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토성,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흉성이죠. 그런데 우리 삶에 피해갈 수 없는 삶의 십자가, 생로병사의 진리를 어, 우리 삶 자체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생로병사의 진리를 어, 우리의 삶의 십자가를 어, 이렇게 willingly, 마다하지 않고 기꺼이 받아들이고 묵묵하게 인내하면서 음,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이 힘은 건강한 토성, 이게 토성의 차크라가 활발할 때 나오는 어, 힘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련이나 어려움들도 마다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기꺼이 받아들이면서 묵묵하게 땀과 노력과 시간을 쏟으면, 시간을 투자하면서 묵묵하게 인내하고 또 기다릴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어, 쉽고 빠른 길보다는 이렇게 돌다리도 두들겨 가는 그런 조심성과 치밀한 치밀성, 그리고 어, 우리 땅, 자연이나 땅과 같은 그런 그 정직함과 우직함으로 목표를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직하며, 그런 우직함이 우리 삶을 길게 긴 안목을 가지고 어, 토끼와 거북이 경주에서 결국은 어, 거북이가 이기게 된 것과 마찬가지로요. 그렇게 거북이와 같은 그런 어, 인내심과 묵묵함으로 그렇게 진정으로 어, 충족되고 충족된 그런 삶의 열매를 즐길 수 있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건강한 토성의 힘, 토성의 차크라가 어, 같이 어, 토성의 차크라를 이렇게 같이 키워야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곱 행성들, 하늘에 떠있는 일곱 행성들, 우리 몸에 있는 일곱 차크라, 일곱 행성들이 다스리는 그 에너지, 어, 일곱 차크라 행성들, 에너지 센터가 항상 이렇게 밀접하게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라시 차트에서, 라시 차트를 통해서 어떤 차크라가 어, 우리가, 우리의 의식이, 우리의 생각이 가장 어, 집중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차크라가 가장 강하고 우리 약한지, 그런 것들을 야, 라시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한 점은 어, 보완을 하고, 레머디나 노력을 통해서, 지식을 통해서 보완을 하고, 그리고 너무 센 강, 어, 차크라들은 적절하게 조정을 해서 이렇게 그에 걸맞는 이렇게, 음, 조화와 균형을 어, 같이 어, 향해서 같이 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번 강의는 일곱 행성들과 일곱 차크라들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고요. 저 다음 오 강에 대해서는 어, 행성들이 일곱 행성들, 아, 아, 총 아홉 행성들이죠. 어, 아, 아홉 행성들의 주제신, 그리고 그 어, 하신들이 가진 의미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